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핵심을 먼저 잡고 갈게요. 50이 넘었다고 해서 기회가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부터는 돈이 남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우리를 멈추게 만들지만 사실 늦은 게 아니라 방향이 없어서 불안한 경우가 더 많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50대, 아직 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을 50대, 이제는 제대로 할 수 있겠다로 바꿔보는 이야기로 채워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마음이 더 조급해지실 수 있어요. 금리는 내려갈 듯 말 듯 버티고 물가는 한 번 오른 뒤에 쉽게 내려오지 않고 주식은 하루 만에 분위기가 바뀌고 부동산도 지역마다 결이 다르고요. 이런 환경에서 50대가 느끼는 압박은 20대, 30대의 불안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길어서 실수도 경험으로 바꿀 수 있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날 체력과 회복할 시간이 제한돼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작은 흔들림도 크게 체감되거든요. 게다가 자녀 교육비, 집 대출, 부모님 병원비, 그리고 내 노후까지 한꺼번에 겹치면 시장이 아니라 삶 자체가 변동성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가 있죠. 은퇴라는 단어가 가까워질수록 숫자가 아니라 공기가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언젠가였는데 이제는 몇 년 뒤로 느껴지니까요. 그리고 은퇴 이후의 시간이 생각보다 길다는 것도 점점 현실로 다가옵니다. 은퇴하고 나서 10년, 20년이 아니라 그 이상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말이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 마음이 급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무리하게 큰 수익을 쫓으면 오히려 자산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50대의 재테크는 승부가 아니라 정비에 가깝습니다. 마음이 편해야 오래가고 오래가야 결과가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제는 공격적으로 벌기엔 늦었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불안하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겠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방향을 한 번만 바꾸면 같은 50대라도 전혀 다른 궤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강점은 현실감이에요. 내가 무엇을 감당할 수 있는지, 무엇이 나를 흔드는지, 무엇이 나에게 진짜 중요한지 이제는 대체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 선명함이 돈을 모으는 힘이 됩니다. 젊을 때는 열정이 커서 계획이 과감한 대신 흔들리기도 쉬운데 50대는 한번 결심하면 꾸준히 가는 힘이 훨씬 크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끝까지 해본 것이 이미 있잖아요. 일도 가족도 책임도 그 긴 시간을 버텨냈다는 건 투자에서도 큰 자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한방 이야기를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50대의 부자가 되는 길은 보통 대박이 아니라 새는 돈을 막고 벌 수 있는 통로를 하나씩 늘리고 남는 돈을 안전한 방식으로 굴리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한 번에 크게 바꾸려고 하면 부담이 커서 포기하기 쉬워요. 대신 구조를 바꾸면 내가 힘을 크게 주지 않아도 돈이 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남는 돈이 쌓이는 속도는 생각보다 빠릅니다. 왜냐하면 50대는 이미 소비 규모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불필요한 지출의 자리도 눈에 보이기 때문이에요. 어릴 때는 필요와 욕망이 뒤섞여서 모든 지출이 다 이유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은 다릅니다. 이건 없어도 되겠네가 보이고 이건 꼭 지켜야겠네도 보이죠. 먼저 소비 구조부터예요. 저는 소비를 줄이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줄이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내가 선택한 소비만 남기는 게 목표입니다. 같은 돈을 써도 마음이 편한 소비가 있고 쓰고 나면 찝찝한 소비가 있잖아요. 그 찝찝한 소비를 한두 개만 정리해도 매달 남는 돈이 생깁니다. 신용카드를 없애라는 극단적인 조언이 아니라 자동결제와 구독, 습관처럼 새는 지출을 한 번만 정리해보는 겁니다. 커피 한 잔, 배달 한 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문제는 금액이 아니라 무의식입니다. 무의식으로 빠져나가는 돈을 의식의 영역으로만 끌어와도 통장은 달라집니다. 이 작업은 단순해 보이지만 자존감에 큰 영향을 줍니다. 돈이 남기 시작하면 나는 할 수 있다는 감각이 생기고 그 감각이 다음 행동을 끌어내거든요. 그 다음이 소득입니다. 50대가 소득을 늘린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창업이나 부동산 같은 큰 결정을 떠올리세요. 그런데 소득을 늘리는 건 꼭 큰 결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 경험을 정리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방식도 소득이 될 수 있고 내가 해온 일을 조금 다른 형태로 포장해서 작은 수입 입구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크게 벌 필요는 없어요. 월 10만원, 20만원이라도 시장과 상관없이 들어오는 돈이 생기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 돈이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내 삶에 수입의 입구가 하나 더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입구가 늘어나면 불안이 줄고 불안이 줄면 투자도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투자는 돈으로 하는 것 같지만 감정으로 하는 부분이 아주 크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이 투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50대의 투자는 속도보다 지속이라는 겁니다. 젊을 때처럼 고위험으로 빠르게 따라잡는 게임을 하면 작은 하락에도 마음이 무너질 수 있어요. 대신 내가 버틸 수 있는 방식으로 기간을 나눠서 목적을 나눠서 접근해야 합니다. 당장 가까운 시기에 써야 하는 돈은 안전한 곳에 두고 긴 호흡으로 가져갈 돈만 시장에 맡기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마음이 확 달라집니다. 시장이 흔들려도 내 생활비는 흔들리지 않으니까요. 이게 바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편해야 매달 꾸준히 들어갈 수 있고 꾸준히 들어가야 복리가 내 편이 됩니다. 시장 이야기를 조금 더 하면요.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를 묻습니다. 그런데 저는 질문을 이렇게 바꾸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방식이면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로요. 한 번에 들어가서 맞추는 게임은 늘 어렵습니다. 대신 일정한 리듬으로 감당 가능한 금액으로 흔들려도 계속 갈 수 있게 만드는 게 훨씬 현실적입니다. 예측을 잘하는 사람보다 흔들려도 계속 가는 사람이 결국 남더라고요. 그래서 투자에서 가장 값비싼 능력은 예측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일입니다. 여기까지 듣고도 여전히 마음 한켠에서 그래도 늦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늦었다는 판단은 대개 비교해서 나오고 할 수 있다는 확신은 기록에서 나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 내 속도는 항상 느려 보이지만 내 기록을 보면 나는 분명히 앞으로 가고 있거든요. 오늘부터 반년만, 딱 반년만 해보시죠. 소비를 한번 정리하고 작은 수입 입구를 하나 만들고 남는 돈을 꾸준히 투자로 옮기는 경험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반년 뒤에 통장이 갑자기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음은 분명히 바뀝니다. 불안이 줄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늘어나고 그 다음 반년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렇게 1년, 2년이 지나면 어느 날 문득 나는 늦지 않았네가 아니라 나는 결국 해냈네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의 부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부가 아니라 내가 편안해지기 위한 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저희 채널이 말하는 조용히 쌓이는 부의 방향입니다. 저는 이런 말을 자주 떠올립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거창한 도전이 아니라 매달 반복되는 흐름을 다시 짜는 거라는 거예요. 월급이 들어오면 어디로 흘러가고 남는 돈은 어떤 계좌에 모이고 그 돈은 언제 어떤 자산으로 옮겨지고 흔들리면 어떤 규칙으로 유지할지 이 흐름이 정해지면 인생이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50대의 가장 큰 무기는 속도가 아니라 꾸준함이니까 그 흐름을 한번 만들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만 서두르지 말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방식으로 내 생활이 흔들리지 않게 안전판을 먼저 만들고 그 위에 수입의 입구를 하나씩 얹고 남는 돈을 시장에 천천히 올려보자는 겁니다. 오늘 한 번만 마음먹는 게 아니라 내일도 할 수 있게 만드는 방식으로요. 그게 결국 조용히 쌓이는 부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편해지는 부입니다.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